영자님하고 영숙님하고 영수씨를 좀 씹었잖아요. 그리고 씹을 수 있는데 조금 그렇더라. 영수님이 막 그렇게 죄 지은 것도 없는데 영수님이 딱히 잘못한 거 없거든요. 사실 이번에 나는 솔로에서 영수님이 쌈을 잘못 주기를 했어, 지각을 하기를 했어, 혼숙을 하자고 하기를 했어, 뭐를 했어. 영수씨가 딱히 크게 잘못한 게 없단 말이야. 그냥 영수씨는 기독교 믿고 있고 영숙님 좋아하는 거 그거 말고는 없어요. 근데 영자님하고 영숙님하고 너무 막 씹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laughs> 사람 바보 만들더라고. 영수님이 그렇게 잘못한 게 없어요, 여러분. 영자는 원래 내 픽에 있었는데 영수가 너무 금사빠 같고 집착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나는 영수 이제 아웃이다 그러고 그러면서 막 웃으면서 낄낄대면서 영수씨를 이렇게 뒷담화 하는데, 근데 또 영수님은 또 영숙이 기다리고 있고 그랬잖아요. 근데 영숙씨가 자는 걸로 해달라고 해가지고 영수씨가 돌려보냈잖아. 그런 것들이 다 뭐랄까 영숙님하고 영자님이 되게 별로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영수씨가 기분이 나쁠 것 같아요. 영수씨가 그냥 자기 교회에 다니고 영수님 좋아하고 딱히 잘못한 게 없다니까. 이간질한 것도 없어요. 그리고 영숙님도 본인이 종교적인 것 때문에 영수님에 대한 마음이 접혔으면은 빨리 얘기를 했어야지. 영수가 직접 찾아와가지고 했을 때 얘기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경수도 타이밍 늦게 얘기한 것 때문에 일이 커져가지고 다 꼬였잖아요. 영숙님도 제때 이 타이밍 좋게 얘기했어야 되는데 타이밍을 놓치는 바람에 영숙님도 꼬일 것 같아요. 그리고 영숙님이 얘기했던 나는 거절을 못한다 있잖아요. 이분이 미혼일 때 거절 못했으면은 돌싱 됐을 땐 거절해야지. 안 그래요, 여러분들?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변해야 되는데 영수님은 인터뷰할 때 내가 거절 못하는 성격 때문에 영수한테 말 잘 못하겠다고 얘기하더라고. 솔직히 말 같지도 않은 소리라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여러분, 그리고 영숙님이 좀 그런 게 있어요. 오늘 상철씨랑 데이트할 때도 상철씨 운전하는데 머리 만져줬잖아. 근데 영숙님은 상철씨뿐만 아니라 광수한테도 머리카락을 떼줘요. 막 여기 뭐 입인가? 얼굴에 묻은 거. 영수한테는 저 내려가는데 뭐 이렇게 하니까 뭐 등에다 손대고 가고 이런 모든 것들이 남자가 넘어가죠. 다들 외로운 사람들이야, 여러분들. 이 돌싱분들이 다들 이혼하고 나서 쉽게 연애도 못하고 여자를 못 만났던 외로운 사람들인데 자꾸 영숙님이 손을 대. 전기를 느낀단 말이죠. 찌리릿 하고 눈이 돌아가요. 영수님 지금 눈 돌아가가지고 계속 영수님 찾잖아. 광수도 영수 원픽 되고. 어떻게 보면 영수님이 지금 남자 출연자한테 제일 인기 많은 거는 영수님이 아이가 없고 그리고 나이가 어리고 다른 분들에 비해서 이뻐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영숙님 터치가 쉬워요. 외로운 사람들을 완전 홀려놓고 거절하는 얘기 못하겠어 이 말하는 게 공감이 잘 안 됩니다. 영숙님이 지금 남자분한테 제일 인기가 많잖아요. 제일 인기가 많은 거는 영숙님의 그런 터치 영향도 많이 있다고 생각해요. 돌싱 특집 보면 볼수록 영숙님 선택을 포기할 것 같지 않아요? 왠지 그럴 것 같아. 너무 남자들한테 다 터치해. 저번주까지만 해도 영숙님이 되게 명랑하고 성격 좋고 막 여우짓하고 그런 모습이 안 나와가지고 영숙님 되게 볼수록 매력이 있네 이런 생각 들다가 이번 주 보니까 또 별로야. 영수는 시간 낭비했다. 맞아요, 여러분. 이게 내가 이 사람한테 마음이 없다는 거를 빨리 얘기해주는 게 좋은 게 뭐냐면은 그러면 영수님이 빨리 영숙에 대한 마음을 접고 다른 사람을 알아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영수님이 이거를 말을 안 해준 것 때문에 영수 씨는 계속 황금 같은 이 시간을 놓치는 거예요. 계속 영숙이가 말을 안 해주고 질질 끈 것 때문에. 본인이 거절 못하는 성격인 게 그게 뭐야. 연애할 때는 거절 못하는 성격이었어도 돌싱 됐으면 이제 좀 달라졌어야지. 옥순이가 좀 배우면 좋을 텐데. 옥순 씨 성격이 내가 굳이 이렇게 애교까지 부려야 돼? 내가 너한테 관심이 있다는데 내가 너한테 애교까지 부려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마인드인 것 같아가지고 별로 그런 거 안 할 것 같아요. 공주님이어서.